안녕하십니까, 마초입니다. 오랜만에 바다 나와봤습니다. 오늘 손맛 보고 뭐 나올지 모르겠지만 입맛까지 한번 볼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. 자, 시작해볼게요. 바람도 거의 없고 조류가 지금 거의 안 가고 있습니다. 배가 거의 안 움직이고 있어요. 조류가 조금씩 가야지 입질도 좀 하는데, 밖에 나와서 낚시 몇 번 해보니까 조류도 안 가고 배 이동이 거의 없습니다. 그래가지고 라면 먼저 먹고 좀 이따 낚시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잘 먹게요. 드신 거 몸이 살살 녹네요. 아, 어, 아야, 아우, 국물이 죽입니다. 아, 아따 잘 먹습니다. 아. 아, 커피도 한잔하고 좀 이따 낚시 다시 한번 해볼게요. 라면도 먹고 커피도 한잔하고 좀 기다렸더만은 날이 꼬무리해졌습니다. 아직 바람도 없고 물도 안 가는 것 같습니다. 물 안 간다고 매양 기다릴 수 없으니까네 한번 해볼게요. 와, 물이 안 가도 너무 안 갑니다 지금. 아, 금방 입질 왔는데 팍 물질 않네요. 오늘 미끼 꽁치랑 새우 쓰는데 지금 새우의 반응이 옵니다. 자, 왔습니다. 왔는데 자잘한 것 같습니다. 아, 역시나 쏨뱅이 조그만한 걸로 왔습니다. 첫수인데 쏨뱅이 조그만합니다. 방생 왔습니다. 근데 또 약합니다. 약해. 쏨뱅이 열쇠고리입니다. 열쇠고리. 자, 이제 바람이 조금씩 불기 시작하는데 그래도 배는 거의 안 움직이고 있습니다. 자, 열기입니다. 열기.
성대가 왔어요. 이제 날도 추워지고 조황도 뭐 썩 좋지는 않을 것 같으니까 뭐 잡은 성대나 열기 솜뱅이 회 떠서 맛보고 들어가도록 할게요. 그래도 회 한 사람 나왔습니다. 열기회입니다. 아우, 달달한 게 찰지고 좋습니다. 자, 열기입니다. 간장에. 이건 뭐 초장하고 간장에 아무데나 찍어도 맛있네요. 솜뱅이입니다. 솜뱅이. 어, 솜뱅이도 찰지고 달달합니다. 저 열기랑 별반 차이가 안 나네요. 성대입니다. 자, 초장 샤워했어. 지금은 성대보다 솜뱅이하고 열기가 더 낫는 것 같네요. 성대 오늘 맛없는 건 아닌데 솜뱅이하고 열기보다는 조금 못한 것 같네요. 성대도 나쁘지 않습니다. 맛있습니다. 이제 솜뱅이밖에 없습니다. 아, 와사비 많이 타가지고 톡 쏘네. 음. 아, 아, 와사비. 회는 날이 차가울 때 더 맛있는 것 같습니다.
음. 아, 회 한 사람 잘 먹었습니다. 오랜만에 회 먹네요. 어, 비록 손맛은 많이 못 봤는데 입맛은 제대로 봤습니다. 이상 해볼라고 마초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 자, 날이 선득그리해졌네요. 커피 한잔하고 들어가겠습니다. 아, 다 달달하게 맛있네요. 이제 들어갈게요.